분 단위로. 자, 오늘은 이천십구 년 어, 오월 십오일 수요일인데 우리가 어제 십사 일 와가지고 어, 어제 오후 네 시 정도 와가지고 이게 하고요.
오월 십오일입니다.
어, 저녁을 그 방 안에서 여관 안에서 라면 끓여 먹었습니다. 그리고 아침은 오늘 아침에 여덟 시에 일어나가지고 저기 그릴 그, 그 레스토랑에서 맛있게 먹었고요.
오므라이스랑 팬케이크.
여기, 여기는 미지근한 물입니다. 여기는 여기는 미지근한 물이고 저쪽 저쪽은 뜨거운 물, hot spring. 일어나서 한번 찍어보시겠어요? 일어나서.
아, 진짜.
제가 가서 찍겠습니다.
아이, 됐어요.
네, 네, 저기 뜨거운 물이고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지금 사람들이 지금 많이 저걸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찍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네, 여, 네, 천천히 돌려, 천천히 돌려야지.
와, 산 보세요, 산.
저희 여기 수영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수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미끄럼틀을 짓고 있어요. 저기에는.
자, 일 분 되기 전에 찍 끝내주세요.
오십팔 초. 끈, 예, 끊었어요. 뭐야, 이거, 왜? 여보! 윤호야! 이게 안 끊어져.